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니스의 신 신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투핸드, 백 투핸드 크로스샷을 보여드릴 건데, 뭐 크로스샷은 마찬가지로 진짜 one hand처럼 앞에서 임팩트를 맞춰서 들어간다. 특별히 이제 늦었거나 뭐 이럴 때는 손목을 좀 쓰는데, 그렇지 않고는 기본적으로 그냥 오른손 왼손 5대5로 가는데 약간 앞에서 맞춘다. 앞에서 맞춰서 들어간다. 요게 이제 중요 포인트죠. 그리고 백핸드 칠 때는 항상 테이크백을 좀 빨리 기다렸다가 친다는 느낌과, 이 오른쪽 어깨 좀 낮추시고 앞으로 약간 숙여서 이런 느낌으로 칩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히 보실게요. 그래서 그냥 투핸드 앞에 타점을 앞에다 놓고 저 방향으로. 그 다음 투핸드 칠 때는 좀 팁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맞췄잖아요. 임팩트 때 허리가 턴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허리 턴으로 치는 거야. 왜냐하면은 두 손이기 때문에 왼손이 라켓 잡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회전 반경이 왼팔 때문에 회전 반경이 작아. 그거를 보충해주기 위해서 몸에 턴을 하는 거야, 어깨를. 그 턴을 왼쪽 어깨 같이 돌려준다. 임팩트 돌아간다. 요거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고 턴, 턴, 턴. 약간 앞에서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투핸드 오랜만에 치니까 어색한데? 약간 타점을 앞에다, 앞에다, 타점을 앞에다, 앞에다, 앞에다. 그리고 투핸드는 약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공을 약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앞에서 임팩트가 되게끔.
야, 이거 어색한데? 자, 일단은 뭐 크로스 방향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맞춰서 허리 턴. 제가 원래 이 two-hand는 이제 원래가 two-hand, 제가 원래 two-hand라 이제 선수 생활할 때 two-hand 치고 그랬는데 그때 기가 막히게 two-hand 쳤는데 백핸드로 바꿔, one-hand로 바꿔갖고 한동안 안 쳤더니 아, 되게 어색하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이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랜만에 two-hand 쳐보는데 앞에서, 그리고 타점 앞에다 놓고 허리 턴 돌아간다. 임팩트 허리 턴. 요거를 조금 참고를 하세요. 그래서 앞에 긴 스윙이 아니기 때문에, 짧은 스윙이기 때문에 어깨 허리 턴으로 거리를 맞춰준다. 자, 앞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빠졌어. 네, 간단하게 투핸드 그냥 느낌만 보시라고 그냥 가볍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맞춰서 돌아갈 수 있게. 비교적 백핸드는 단순하게 스윙의 그냥 메커니즘으로 치는 타법이기 때문에 포핸드처럼 막 이렇게 좀 잔기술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냥 그 코스 보고 그냥 치는 거예요. 빵, 빵. 선수들 시합하는 거 잘 보시면은 백핸드를 기교로 치진 않습니다. 그냥 오면은 그냥 임팩트 조금 더 꺾거나 뭐 할 때 이제 그때 약간 기교가 들어가는데, 기본적으로 스트레이트 칠 때도 빵, 크로스 칠 때도 앞에서 빵, 그 스윙의 메커니즘으로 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기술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백핸드를 나중에 잘 익히게 되면 오히려 포핸드보다 더 편할 수도 있어요. 포핸드처럼 좀 손을 많이 사용하면서 이렇게 기교를 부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의 키포인트, 임팩트가 약간 앞에서 맞아야 된다. 그 다음 허리 턴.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사랑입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